마지막까지 톡 쏘는 상쾌함. 야, 벌이 진짜 이쁘게 컸지.
네, 너무 얌전해요.
그러니까. 너 아, 가만히 있어.
음. 산체야 이리 와봐.
어른이 부르는데 오지도 않고. <laughs> 벌이. 자식들 다 커가지고 말도 안 듣고. 이렇게 된 경위가 있어, 얘가.
그러니까 너무 어린 나이에 스타가 된 거야.
맞아, 그거야. 그리고
호준아, 씻어.
네! 네!
뜨거운 물이 나와?
아니 근데 시큰해.
아, 온수를 해놨지.
온수로 했어 저거?
근데도 좀 못해. 너 샤워하려고 그러지?
네. 찬물로도 할 수 있어요, 선생님.
에이,
어유 그래?
네.
해 그럼.
대단해. 그러면은 네. 내가 부적 하나 써줄게. 봐봐. 이렇게 해서 봐봐. 자, 응.
네.
부적 썼어. 봐봐. 보여줘. 찬물도 괜찮아, 얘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